7월 31일 저녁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8절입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독생하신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이 정확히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알게 됩니다. 또한 예수님의 행동을 볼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이 정확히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알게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응답하는 일에 있어서 불확실한 모든 어림짐작을 제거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섭리는 헤아릴 수 없으나 독생자를 통해 제게 이해할 수 있는 명백한 언어로 말씀해 주시고 제가 응답할 수 있는 분명한 형태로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